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짱구대디고요. 오늘은 제가 요즘 구매를 고민하고 있는 예쁜 아이템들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해드리면서 제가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아이템들은 어떤 건지 같이 한번 좀 얘기 나눠보는 그런 컨텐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아이템은 더블리 데님 숏 반바지입니다. 요즘에 이런 숏 반바지 되게 많이 사람들이 찾고 구매도 하고 코디도 많이 하잖아요. 이번 시즌에 제일 그냥 캐주얼하면서 예쁘게 잘 나오지 않았나. 여름에 기본 데님 반바지 말고 좀 포인트 줄 반바지 찾고 있던 분들한테 좋은 것 같아. 자, 그리고 다음은 LMR의 키링인데, 키링 인형이 살짝 예전에 비해서 조금 죽은 느낌이긴 한데 가지고 다닐 때 힐링할 수 있는 아이템이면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여전히 무신사 랭크인돼 있어서 봤는데 디자인도 깔끔하고 퀄리티도 좋고 가격도 막 그렇게 인형치고 엄청 비싸진 않더라고요. 아니 이게 얼굴이 작은 건지 인형이 큰 건지를 모르겠네. 크기가 좀 되긴 하네요. 15cm에 13이면 그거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미니 버전도 있고, 미니 버전 귀엽다. 크기는 많이 줄었네. 가로로 봐도 5cm나 줄었네요. 선물용으로도 무난하게 사용 가능해 보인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세일 들어가는데 가슴 아프다. <laughs> 이거는 제가 실제로 구매한 아이템이고 개인적으로는 만족해서 요즘 데일리로 끼고 있는 반지입니다. SERGE DENIMES 이렇게 읽는 것 같고 해외 이런 주얼리 브랜드더라고요. 일단은 가격이 실버 주얼리 치고 거기에 해외 브랜드인 것 치고 막 터무니없게 비싸지가 않아서 이런 식으로 실버에 검정색 레진 디테일 들어가 있고 가운데 큐빅이 있는데 세련되면서 포인트 되고 되게 좋더라고. 스몰 사이즈 구매해서 잘 끼고 있습니다. SERGE DENIMES 주얼리 쪽 관심 많은 분들은 같이 한번 둘러보면 되게 좋겠죠? 자, 그리고 다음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만한 밀리터리 복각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YMCL KY, 여기가 되게 괜찮은 게 많더라고. 아, 일단 백팩은 품절이긴 하네. 흔한 기본 느낌이 좀 덜 나서 좋더라고요. 우리가 백팩 하면은 생각하는 뭐 실루엣이나 비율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걸 어느 정도 좀 무시한 가방이라서 그게 되게 귀여운 것 같고, 가격대도 보시다시피 5, 6만원대 구매할 수 있는 기본 아이템이라 restock 되면 구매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는 가방인데 이것도 이런 식으로 크로스백으로 멜 수 있는 가방, 메신저백이라고 불러도 되고 숄더백이라고 불러도 되고 ripstop 소재로 돼 있어서 여름에 좀 데일리하게 쓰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직장인분들이 부담없이 매치하기 좋은 디자인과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얘 같은 경우는 fatigue 자켓이고 유행 없는 봄가을 남자 아우터죠. 밀리터리 복각 모드 좀 라이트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은 TOWTOW.ARCHIVE인데 이태원 한남동 딱 그 느낌 나긴 해요. 요즘에 워낙 체크 셔츠도 그렇고 반팔티도 좀 빈티지하게 많이 매치하고 그런 쪽이랑 궁합이 되게 좋은 팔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런 비즈 팔찌 좀 maximal한 거 포인트 많이 되는 거 찾고 있던 분들한텐 이거 되게 귀엽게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. 키치하면서 좀 세련된 느낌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다음은 꼼데가르송 스텝 블루종 퀼팅 버전입니다. 요거는 내가 아마 하울 때 사틴 버전 한번 소개를 해줬을 텐데, 원래 이렇게 꼼데가르송의 스태프들이 입었던 자켓이잖아. 만듦새라던가 원단이나 전체적인 디자인은 투박한데 그 투박함에서 오는 맛이 있어. 꾸안꾸 느낌으로 툭툭 걸치기에 좋은 블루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좀 하나 주의하면 좋은 게 깔깔이 느낌이 많이 나서 사람이 멋있어야지 어울릴 블루종이더라고. 또 재입고 안 하나? 나이키야 이런 거 재입고 해주면 안 되나? 요거는 실물도 받고 되게 가벼우면서 귀엽더라고요. 보시는 것처럼 나이키 로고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 중창이라던가 이런 게 좀 투박투박하게 들어갔죠. 요즘 트렌드랑 딱 잘 맞게 매력있게 나온 것 같아. 브랜드 콜라보나 이런 것도 많이 할 텐데 그럴 때 요 아이템 나오면 되게 매력있을 것 같아. 아, 자, 다음은 BIRKENSTOCK 보스턴인데 튠이라는 디네드에서 전개하는 편집샵이 있는데 요 컬러 되게 예쁜 게 오프라인 매장에 있었는데 아쉽게도 세일 들어가면서 내 사이즈가 품절이 됐어. 부담스럽지 않은 핑크라 요거 진짜 강추합니다. 이게 색감이 진짜 예뻐. 그리고 다음은 NEW BALANCE인데 요것도 튠에서 오프라인에서 실제로 본 신발인데 530 모델인데 사실 좀 프리미엄 느낌이 나더라고. 그래서 막 소재라던가 디테일도 되게 좀 퀄리티 있는 느낌이었고 펄 들어간 메탈릭한 블랙 섞여있는 느낌이 되게 괜찮았다. 블랙 런닝화 찾는 사람들 NEW BALANCE에서 이렇게 좀 완전 깔끔한 신발은 잘 못 봤거든? 요거 실물 진짜 괜찮아. 전반적으로 되게 만족도가 높았던 아이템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세인트 미카엘 반팔인데, 아, 요건 내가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봐버렸다. 작년에 내가 막 세인트 미카엘 되게 많이 소개했잖아. 브랜드가 실제로 보면 디자인 밀도도 되게 높고 착용했을 때 만족도가 높고 그냥 옷 자체에서 간지가 난다고 표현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. 내가 일본 여행 갔는데 어떤 사람이 이거 입고 가더라고. 근데 와, 내가 길거리 다니면서 저 사람 옷 진짜 예쁘다, 저거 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여태 단 한 번도 없는데 이거는 진짜 그 정도로 예뻤어. 이거 단점이 뭐냐면 작년에 나왔던 아이템이랑 개인 매물이나 resell 주고 사야 된단 말이야. 와, 이 돈 주고는 절대 못 살 것 같아서 그냥 마음속에 거의 접어두고 있는, 혹시라도 정가 비슷하게 양도해 주실 분 계신다면은 염치 불구하고 개인적인 DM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다음은 SUPREME 맨투맨이고요. 오프라인에서 실착하고 다니시는 분 봤는데 진짜 예뻤어. 되게 심플한데 핏이 예쁘더라고. 살짝 조금 크롭한데 드랍되는 핏이 되게 예뻤어. 원단도 살짝 기모감 있고 탄탄하고 캐주얼한 타이포그래픽들이 받쳐주니까 이거 진짜 괜찮더라고요. FW 때 입을 맨투맨 미리 구매한다면 요거 진짜 강추. 아, 그 신발이죠. <gasps> 이거 뭐야. 와, resell가 계속 떡상하고 있긴 하네요. 요거는 타프 On RUNNING 신발인데 샀냐 안 샀냐 묻는다면 샀어요. 아, 이거는 계속 눈에 아른아른 거리긴 하더라고. 안 살 수 없게 만드는 신발이었고 블랙을 너무 만족하면서 잘 신고 있다 보니까 아이보리 컬러도 잘 신고 다니는 사람 보니까 계속 사고 싶긴 하더라고. 사이즈 좀 조언을 해드리자면 up이 필수야. 일단은 발 앞 볼이라던가 안에 내부가 좁게 나온 건 아닌데 여기 자체가 좁게 나왔어요. 이거를 딱 맞게 가면 위에가 되게 벌어져 버리니까 어느 정도 좀 여유있게 가야지 끈이 예쁘게 묶인다. 에어포스랑 동 사이즈 혹은 조금 더 여유있게 가도 되긴 한다. 근데 에어포스보다 좀 큰 사이즈로 가면 발 길이나 신발 자체가 되게 커 보일 거예요. 그것만 주의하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반팔 셔츠인데 요번에 컨텐츠 하려고 반팔 셔츠 막 둘러보다 보니까 AREUBAN 게 진짜 잘 나왔더라고요. 체크 패턴도 너무 너드하지도 않고 블랙으로 그냥 깔끔하게 딱 잘 들어간 느낌이라 얘는 구매하면 캐주얼 룩인데 살짝 좀 힙한 무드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. 요런 쪽에 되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. 요번 시즌 AREUBAN 옷들이 폴칭룸 무드인데 캐주얼하게 가성비 나쁘지 않게 딱 잘 뽑은 것 같아서 요번 시즌 AREUBAN 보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다음은 BRAVADO인데 요거 내가 옛날에 유료 광고로 막 소개했던 거 기억나요, 여러분? 요즘에 또 막 이런 오리지널 막 빈티지나 merchandise 이런 게 또 트렌드고 유행이다 보니까 BRAVADO 괜찮은 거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딱 들더라고 문득. 그래서 마침 또 들어가 보니까 괜찮은 그래픽들 티셔츠가 몇 개 있어서 골라봤습니다. BRAVADO 같은 경우는 정식 merchandise 티셔츠라 라이센스 정가품 걱정도 안 하셔도 된다. 처음 소개해드릴 아티스트 티셔츠는 블랙사바스고 헤비메탈 밴드에 걸맞는 merchandise 디자인이니까 이런 좀 힙한 무드 좋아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다음은 워낙 유명한 건즈앤로지스고 차콜의 블랙톤으로 좀 세련되게 들어가서 이거는 구매하면 되게 데일리하게 잘 입을 것 같더라고. 당장 여기에 있는 BRAVADO 애들 것만 봐도 merchandise 밴드 티들 보면은 다 그래픽이 센 게 되게 많을 거야. 물론 이런 게 매력일 수 있거든. 이 정도로만 돼도 데일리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선글라스인데 솔직히 젠틀몬스터만큼 동양인에게 잘 맞는 선글라스 형태 브랜드가 오프라인에는 많이 없는 것 같아. 메종 마르지엘라 콜라보 MM110 모델인데 살 수가 없어. 다 솔드 아웃이고 만약에 혹시라도 요거는 restock 되면 바로 저도 구매할 예정입니다. 이건 진짜 예뻤어. 장바구니에 넣어놨던 아이템들은 요 정도인 것 같고 6월이니까 6월 구매 하울로 아까 소개해드렸던 파프 온러닝이라던가 그 외로 이것저것 좀 샀던 것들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